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야 주를 찬양, 생명 있음을 찬양해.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마중물예람교회 새가족들은 새가족 같지가 않아요. 너무너무 잘하셔서 전혀 이렇게 부끄러움도 없으시고 너무 열정적으로 하셔서 새가족인지 헌가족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우리 이제 서로를 향해서 축복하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우리 아주 먼 옛날 우리 찬양하시면서 힘차게 박수 치면서 또 옆에 계신 분들 손을 쭉 뻗어서 우리 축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손을 뻗어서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드려요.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겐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예, 거기까지입니다. 어, 여러분 얼굴이 다 나왔죠? 여기 지금 오늘 등록한 분들 빼고 나머지는 다 나오신 것 같아요. 예, 지난 일월부터 유월까지 우리 교회 등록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또 우리 교회와 함께 한 배를 타게 된 것에 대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까 보셨지만 저희가 이천십일 년도 칠월 십칠일 날 그때는 여기 창문도 없었고요. 그냥 이렇게 샌드위치 판넬이 되어 있는 상태로 첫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팔월 이십팔일 날 정식으로 이제 창립 예배를 이제 손님들을 초청해서 드리게 돼서 이제 팔월 마지막 주가 저희가 이제 창립 기념 주일이 됩니다. 그래서 올해도 팔월 마지막 주가 되면 이제 이 주년이 되게 됩니다. 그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제 많은 분들을 보내주시기도 했고, 요즘 참 감사한 것은 또 이제 스스로 이렇게 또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사실 상가교회로서는 잘 볼 수 없는 일인데 요즘에 참 그런 은혜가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함께 만나게 하시는 데에는 뜻이 있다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의 역사에는 우연이 없다. 늘 그렇게 믿습니다. 저는 예, 우리가 필연적으로 만나야 되겠기에 이렇게 만나게 하신 거라고 생각해요. 또 그 필연이 목적이 뭔지는 앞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함께 하면서 하나하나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무튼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요. 앞으로 우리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에 함께 동참하셔서 크신 은혜 나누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먹는 건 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laughs> 간식도 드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 저희 그저 뭐 교회가 이렇게 사람을 소개, 아까 내용들은 이제 요즘 주보에도 다 되어 있는 대로 우리 교회가 지향하는 바들을 말씀드렸고 앞으로 사역을 통해서 알게 되실 거고요. 이제 저희가 교역자들을 먼저 제가 소개하고 그다음에 강 목사님 우리 청지기들을 소개하고 이렇게 좀 순서를 갖고 그다음에 우리 새가족 중에 한 두 분 정도가 오늘 잠깐 나오셔서 우리 교회에 오게 된 뭐 이유도 좋고 또 여러분 앞에 잠깐 말씀 나누는 시간 갖고 제가 기도하고 순서를 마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들으시면서 또 소개받으시면서 이렇게 드셔도 괜찮습니다. 자, 먼저 우리 교역자들 나올까요? 네. 예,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죠? 예, <laughs> 강전현 목사님. 어, 저희 개척하던 첫 해 이천십일 년 십이월부터 오셔서 이제 그러니까 반년 정도 제가 혼자 하다가 오셔서 그때부터 같이 사역을 하고 있고요. 고간에 또 우리 김영희 전사님, 강승호 전사님 오셔서 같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역자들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보시면 많이 기도도 해주시고 또 응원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려운 일 있으시면 교역자들 찾아가셔서 꼭 얘기해 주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꼭 물어봐 주세요. 교역자들이 성심성의껏 잘 이렇게 가르쳐드리고 답변해드릴 해드릴 겁니다. 우리 교회가 보니까 상반기에 오늘까지 서른일곱 분이 이렇게 등록을 하셨어요. 그 중에 이제 청장년이 스물일곱 분 이렇게 등록하셔서 오늘 보니까 스무 분이 앉아, 앉아 계시네요, 모임에. 그러니까 참 많이 오셨죠? 보니까 그 어떤 조사에 보니까 교회마다 이렇게 새가족이 등록해서 정착하는 그 퍼센티지가 이십 퍼센트가 안 된대요. 우리 교회 대단하지요? <laughs> 좋은 교회죠? 좋은 교회 같아요. 여러분 아마 느끼실 텐데 이 시간에 정말 좋은 교회를 이끌어가는 우리 교회 청지기들이 계세요. 이제 안수 집사님 여섯 분, 권사님 다섯 분, 그다음에 협동집사 안수 집사님 한 분 계신데 그분들 소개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지기들 앞으로 좀 나와주십시오. 청지기들 이쪽으로 앞으로도 서주세요. 네.
두 분이 지금 안 오셨죠? 두 분은 주방에 지금, 주, 주방에 지금 오늘 봉사하시느라 두 분은 못 오셨고, 음, 이분들이 이제 저희 교회를 이끌어가는 청지기들이십니다. 어, 어, 임직자들이신데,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이신데, 어, 여러분들 그 교회 생활하다 보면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 또 힘든 부분이 있으면 먼저 이분들을 찾아가 주세요. 불편한 일이 있으면 꼭 이분들을 찾아가 주세요. 또 따질 일이 있으면 이분들을 찾아가서 꼭 따져주세요. 책임들이 이분들이 지시니까 <laughs> 얼굴 다 기억하셨다가 꼭 기억하셨다가 어, 꼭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들어가 주십시오. 이 시간에 이제 우리 새가족들 이제 등록하신 분들 중에 이제 간증 또 느낌 소감을 잠깐 듣는 시간을 가질 텐데, 우리 남자분들 중에 한 분, 여자분 중에 한 분인데 우리 김용무 집사님, 예, 잠깐 오셔가지고, 예. 예, 김용무 집사님은 삼월 이십사일 날 이렇게 저희 교회 등록하셔서 이제 한 삼 개월 좀 넘게 되셨죠. 자진해서 그냥 지나가다 교회를 보고 이렇게 등록하신 분입니다. 간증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몇 분이면 됩니까? 한 시간 줄 겁니까? <laughs> 예, 김영무 집사입니다. 제가 여기서 산 지가 한 십사 년 가까이 됐는데요. 아, 이 년 못 돼서 열이 왔다 갔다 많이 해요. 하는데 마중물이라는 그 단어가 굉장히 <laughs> 생소해서 인터넷에 찾아보니까는 어, 옛날에 시골에서 되는 그, 마, 그 펌프 있잖아요. 거기다 물 한 번 부어야만이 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뜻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과연 여기 교회에서는 어떠한 그 말씀에 순종할까 궁금하다가 일 년을 예, 다른 <laughs> 교회에서 이렇게 섬기다가 그때 바로 왔어야 되는데 <laughs> 괜히 한 바퀴 돌다가 괜히 마음에 상처만 또 당하고 내가 먹었던 대로 가자 그러면서 아침에 주일날 아침에 사우나에서 근데 자꾸 마중물이라는 마음이 자꾸 와요. 그래서 가자 그러고 그냥 왔습니다. 그냥 뭐 성경책도 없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삼 주간 쉬었다가 이렇게 왔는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 이 환경과 분위기가 뭐 큰 교회의 환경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 느껴지는 그 마음들 있잖아요. 예, 사람의 마음은 사람이 마음이 사람의 상대방의 얼굴과 말로서 움직인다는 것은 알고 있는데 그것을 받아들이기는 처음에는 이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막 등록하라는 것에 좀 꺼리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쳐다봤더니 무서웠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마음에 독을 품고 좀 쳐다봤는데 그것이 또 상대방에 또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마음도 <laughs> 버려야 되겠다 했는데 뭐가 그렇게 급하였는지 <laughs> 막 등록하라 해서 기분은 나빴지만은 그러나 얼굴에서는 웃었지만은 독은 또 갔습니다. 그걸 또 느꼈던 것에 또 그날 가서 또 하나님 앞에 회개했지요. 아이고, 그런 마음은 아니었는데 그런 뜻으로 또 비춰졌던 것에 또 하나님은 틀림없잖아요. 내 마음이 상대방에 전달되는 것은 틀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는 그렇지 않겠습니다 했습니다. 어, 와서 보니까 목사님께서 어, 이렇게 대화 나눈 과정에 첫 번째 대답하기 내가 그랬어요. 믿음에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한 이십 년 전에 어, 직분 맡으면서 교회에 대한 사랑이 너무 컸어요. 컸는데 어, 상처는 꼭 그 주위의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믿음의 성장을 하다 보니까는 예, 주위의 종가의 관계에서 많이 상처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하는데 다니는 곳곳마다 그런 역할은 똑같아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다드름이라는 마음이 굉장히 와닿고요. 마중물이라는 게 굉장히 와닿는데 어, 그것을 실행하느냐 안 하느냐는 지켜봐야 되잖아요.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실행하지 않고 너희들이 잘해라, 나는 그냥 편안하겠다 했었으면 우리가 믿을 수 없잖아요. 믿을 수 없. 근데 요 목사님께서 그 말씀에 순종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떠한 일들이 있을 때마다 꼭 이웃에게 향한 그런 사랑을 많이 베풀고 있고요. 또 믿음의 행보, 우리들은 그 믿음을 갖고 있잖아요. 믿음의 행보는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이 옳다라고 마음속으로 간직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분이 안 했을 때에 왜 그렇게 안 하지라는 그 판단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런 판단을 이렇게 좀 찾을 수가 없어요. 다 드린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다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이번에도 한 주간 동안 이렇게 한 끼 금식하면서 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목사님께서 이렇게 많은 무거운 짐을 지고 어, 기도원에 올라가시는 모습을 보고요. 아, 과연 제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라는 그 마음이 짓누르고 있었거든요. 할 것은 아무것도 없고 어, 일하면서 금식한다는 게 좀 쉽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그나마 가장 작은 아침 금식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어, 하나님 앞에 기도는 올렸습니다. 아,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이제 이 시점에서 바라봤을 때 어, 성령의 역사는 꼭, 꼭 이럴 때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우리 마중물 예람교회를 엄청 사랑하고 있다는 것에 확신이 확 와요. 그래서 아, 이 느낌대로 가면은 더욱더 부흥되고 발전돼서 많은 어려운 이웃들이 우리 마중물교회로 오지 않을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한 주간에 많이 은혜 받고요. 이렇게 또 저한테 <laughs> 이런 얘기를 하라고 하는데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 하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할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있는 그대로 있었던 그대로 이렇게 얘기한 것이 가장 좋을 것 같다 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김승희 집사님 앞으로 나오셔서 어제 자발적으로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약간 제가 강자를 <laughs> 강자를 오셔서.
안녕하세요. 저는 김 아니, 제가 자발적으로 한다는 게 아니고 어저께 목사님한테 전화가 오셔서 어떻게 할 수 없이 했는데요. 아, 어떻게. 저는 전에 어렸을 때부터 다니던 교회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교회를 계속 다니면서 뭐 물론 은혜도 많이 받았고 뭐, 뭐 시험도 들고 많이 했었는데 작년부터는 왠지 아, 교회를 옮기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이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뭐 교회 가도 뭐 기도도 안 나오고 그냥 뭐 그냥 가는 거였어요. 거기서 맡은 또 직분이 있었으니까 그걸 안 할 수 없으니까 그걸 때문에도 가고 했는데 그냥 은혜는 사실 안 됐어요. 은혜는 되지 않고 그냥 어쩔 수 없이 가는 거였는데 이제 언니의 소개로 어떻게 이 교회를 한번 와봤었는데 어, 너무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교회로 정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들고 이제 계속 이제 나와서 이제 했는데 어, 목사님이 주시는 말씀 하나하나가 정말 저한테 주시는 그런 말씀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적응은 못했어요. 아무도 아는 사람도 없고, 아무도 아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저기 언니랑 같이 이제 나오면서 이제 조금 의지는 됐는데 이제 맘기도회를 통해서 이제 많은 엄마들도 알고 해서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맘기도회 때문에 더욱더 이제 목사님의 <laughs> 말씀도 말씀이지만 저는 맘기도회를 통해서 정말로 매주 한 주 한 주 정말 많은 은혜를 받고 있어요. 기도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항상 <clears throat> 편안해요. 그러니까 전에는 항상 뭔가 항상 살얼음을 걷는 그런 느낌처럼 항상 마음이 조마조마하고 그랬는데 음, 이 교회 나오고 나서부터는 그냥 마음이 편해요. 편해요. 그러니까 물론 기도는 뭐 아직까지 뭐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는 편인데 그래도 가끔 생각날 때마다 하고는 있는데 뭐 항상 마음이 편하고 뭐 목사님이 항상 주시는 그 말씀을 들고 이제 살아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뭐 실천은 못 하는데 그리고 저번 주에 저희가 가족 여행을 갔다 왔어요. <laughs> 비가 온다고 그래서 내심 걱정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목사님도 기도해 주시고 저희 목장분들도 많이 기도를 해주셔서 이제 비도 안 오고 이제 <clears throat> 그러고 다녔는데 아침에 이제 눈을 뜨면서 저도 모르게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목사님도 이제 기도를 했었고 이제 잘 해달라고 기도를 했었고 했는데 그러니까 매주 매주 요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 가서도 이제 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다른 때는 제가 차 틀면 무조건 그냥 라디오를 틀거나 아니면 가요를 많이 들었었어요. 근데 이번 주에는 이상하게 저도 모르게 이제 라디오는 전혀 틀지 않고 이상하게 제 마음이 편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이렇게 복음성가가 계속 막 흥얼흥얼 거리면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하니까 애들도 옆에서 따라하고 막 점점 막 큰 소리로 하니까 저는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애기 아빠는 시끄럽다고 좀 조용히 좀 하라고 운전에 방해된다고 계속 옆에서 그랬는데 아우 저는 그러든 거 말든가 애들이랑 그냥 계속 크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것도 저한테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정말 이번 그러니까 이 교회에 와서 이제 많은 은혜를 더 받고 이제 나중에는 정말 이 교회에서 제가 뭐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정말 열심히 잘하고 또 더 많은 기도도 하고 또 저를 위해서도 좀 기도 좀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준비하셔서 좋은 은혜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그 여러분 전도 문구에 보면 그 이런 구절 있잖아요. 인생의 방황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해결되고 신앙의 방황은 좋은 교회 만나야 해결된다고 그러잖아요. 아마 여러분 신앙의 방황하신 분들 있을 텐데 저희 교회 몸담아서 열심히 해보시면 아마 신앙의 방황이 분명히 끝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laughs> 제가 확신하는데 한번 몸 담아보시고 힘써주시면 아마 좋은 교회, 좋은 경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그 교회에서 약간의 그 자그마한 선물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우리 청지기 나오셔가지고 우리 새가족들에게 좀 이렇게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큰 선물은 아니고요. 작은 선물인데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받아주시고, 예. 끝난 후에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이제 기도해 주시고 이제 식사하러 올라갈 텐데 청지기들은 미리 가서 좀 준비를 좀 해주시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저 작년에는 사실 새가족 환영회 뭐 재작년도 그렇고 따로 하질 못했고요. 이제 올해 지금 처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감사하고요.
예, 작년에도 저희가 뭐 구십 명 정도가 등록을 했거든요. 작년에도. 예, 정착률도 팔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돼서 저희가 이제 한 해 한 해 이렇게 은혜 가운데 세워지는데, 이번에도 지금 오신 분들 계시고, 그 다음에 아까 일 부, 이 부에 오신 또 새가족이 몇 분 계셨으니까 지금 등록한 분들이 거의 다 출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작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감사한 일이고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나눠주셨는데 뭐 두 분만 아니라 모두가 은혜 가운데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칠 테니까요. 올라가셔서 저, 점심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새가족들을 오래 보내주셔서 오늘까지 귀한 분들 한 분 한 분 정말 천하보다 귀한 생명들을 이렇게 만나게 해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우리 마중물예람교회 만나게 하셨고 또 우리 성도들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곳에서 믿음 생활하는 가운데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체험하게 하시고 오늘 고백하신 우리 집사님과 우리 성도님처럼 우리의 삶에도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분명해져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예수님 자랑할 수 있는 우리 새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이 개인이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셔서 응답해 주시고 그 응답 때문에 하나님 더 자랑스럽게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중물예람교회는 또 이분들과 더불어 한마음 한뜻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 하늘에서 부르신 그 귀한 뜻을 위해서 함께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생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돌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식사하러 올라가시면 아마 자리가 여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가셔서 식사 맛있게 하고, 오늘 좀 메뉴가 맛있다고 하니까 맛있게 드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